자, 두 함수 fx, gx가 주어져 있고 f랑 g를 합성한 식이 주어져 있고 g 역함수에 마이너스 2를 넣었을 때 1이라고 주어져 있어. 그러면 g에는 1을 넣어야 마이너스 2가 나온다는 말이다, 그지? 그러면 자, f에다가 gx를 합성을 하면은 x-b는 2x 플러스 c고 얘를 f에다 다시 합성하면 ax-b 플러스 2는 2x 플러스 c. 그러면 ax 마이너스 ab 플러스 2는 2x 플러스 c가 되고 a는 2다, 그지? 그럼 마이너스 2b 플러스 2가 c가 되는 거거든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문자가 두 개인데 식을 하나밖에 못 찾았으니까 f에 1 넣어서 마이너스 2 된다는 걸로 식을 하나 더 찾아야겠다, 그지? 마이너스 2는 1 마이너스 b가 돼서 b의 값이 3이 나온대. 자, b는 3. 그럼 마이너스 6 플러스 2가 c니까 c는 마이너스 4 나오겠다, 그지? 그러면 a 값이 2, 그지? a 플러스 b 플러스 c 하면은 1 되겠네, 그지?